세상과 미래를 연결하는 여기는 국립부산과학관, 어린이과학관입니다. 먼저 1층에 있는 전시품부터 둘러볼까요? 이 거대한 전시품은 과학의 원리를 영상을 통해 알 수 있는 연결의 진자입니다. 바로 맞은편에 자리 잡은 이것은 직접 손관절의 원리를 관찰할 수 있도록 연출한 전시입니다. 유아 피스톤 및 조구 스위치를 조작하여 로봇 팔의 움직임을 체험할 수도 있어요. 신기하죠? 상상을 구체화시킬 수 있는 이곳! 여기는 일전의 반짝반짝 공작소입니다. 미로 속에서 협동 추론 게임을 수행하며 사고력 논리력을 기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미로를 지나 자리 잡은 이곳은 마치 거미가 된 듯 자유롭게 전시품을 거닐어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제 2존으로 가볼까요? 다양한 힘과 에너지, 소리 등 기초과학 체험을 할 수 있는 이곳은 롤링볼 에너지 코스터입니다. 힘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! 여기는 에너지 전달 과정을 관찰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. 소리도 속도가 존재한다는 점 아시나요? 이곳은 소리의 반사 속도를 알아볼 수 있는 전시품입니다. 또 과학과 함께 미래를 그려보며 첨단 기술과 지구 환경을 자세히 살펴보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. 우와, 이 장비들은 무엇일까요? 이곳에서는 로봇을 활용한 제작 공정을 관찰해보며 AI에 대해 더 알아볼 수 있어요. 지구를 지켜라! 지속 가능한 미래 생태계 보전을 실천하는 소통의 공간입니다. 생태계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할 수 있어요. 세상과 미래를 연결해 과학에 대한 호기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을 국립부산과학관 어린이과학관으로 초대합니다.